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유튜브 채널 개설한 지 이제 2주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 2주 동안 제가 앞으로 어떻게 방송을 진행할지, 학원 인테리어를 어떻게 이해하고 다가가셔야 될지, 사전 준비는 어떻게 하셔야 될지, 업체 선정은 어떤 기준으로 해야 될지, 인테리어 비용과 견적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나오는지, 공사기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한 번씩 다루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학원 설립을 하는데 상가를 얻어야 이제 학원 인테리어도 진행을 하고 하니까, 근데 아무 건물에나 상가 임대를 해서 학원 인테리어를 진행한다고 해서 허가가 나는 건 아니니까 건축물의 용도와 용도에 따라서 학원 설립이 가능한 거니까 학원 설립이 가능한 건물에 건물을 임대하셔서 학원 인테리어를 진행하셔야 되니까 학원 설립이 가능한 건축물의 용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은 제가 관리하고 있는 카페인데 여기 보시면 학원 설립 관련 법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한번 들어가 보시면 여기 뭐 학원 설립에 필요한 법규들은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뭐 여기저기 뭐 이렇게 검색을 하시다 보면 체계도 안 잡히고 조금씩 조금씩 다르면 마음도 불안하고 머릿속만 복잡하시죠. 처음부터 끝까지 쭉 정독하시면 마음의 평화가 오실 겁니다. 자, 공부해 보겠습니다. 학원 설립 건축물의 용도와 교육 환경 제한. 자, 여기 보면 층별 용도라고 있습니다. 층별 용도. 그래서 우리가 여기 그 건축물 관리대장이라고 민원 24에서 하나 출력해 보시면 원장님이 뭐 몇 동 몇 번지 건물에 몇 층에서 하고 싶다라고 하면 건축물 민원 24에 들어가셔서 건축물 관리대장 해보면 여기에 뭐 제1종 근린생활시설, 뭐 2종 생활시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용도가 제2종 근린생활시설 학원으로 되어 있으면 학원 인테리어 진행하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거나 건축물 관리대장상의 층별 면적을 기준으로 동일 건물 내 학원 사용 면적의 합이 500제곱미터 이상일 경우에는 반드시 교육연구시설이어야 된다. 이런 규정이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뭐 독서실은 제2종 근린생활시설만 가능하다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사실 크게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고 그냥 아, 이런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근린생활시설 중 학원 독서실, 교육연구시설 중 학원의 용도에 쓰이는 3층 이상의 경우로서 그 층의 당의 용도에 쓰이는 거실의 바닥면적의 합계가 200제곱미터 이상인 경우 피난층, 직접 지상으로 통하는 출입구가 있는 층 또는 지상으로 통하는 직통계단, 경사로를 포함한다. 직통계단이 2개소 이상 설치되어 있어야 한다. 2003년도 3월 24일 이전 건물은 제외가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밑에 좀 이따가 다시 한번 더 실제 현장에서 있었던 일이고 부동산 소장님도 잘 모르시는 부분이라서 다시 한번 다뤄드릴게요. 건축물 관리대장상 불법 또는 위반 건축물이거나 지하에는 학원 설립이 안 된다. 그러니까 지하나 불법 또는 위반 건축물은 당연히 안 되겠죠. 그리고 학원의 교육 환경 관련 제한, 이 내용은 학원 인근에 성인용품점이라든지 저장소, 주유소, 총포사, 극장, 단란주점, 학원 애들하고 안 맞는 부분이 있는데 인접해서는 학원 설립이 불가하다, 그런 내용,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한 거니까 이 부분도 유해 없어야 하고 독일 건축물에 있어서는 안 된다 이런 내용하고 거리가 얼마 떨어져 있어야 된다는데 그냥 가볍게 그냥 아 이런 거 있구나 생각하고 넘어갈게요. 다음 3번에 아파트, 지하실, 연립주택, 창고, 가건물, 옥상 등에는 학원 설립이 불가합니다. 아파트는 안 되고 지하실도 안 되고 연립주택도 안 되고 창고 당연히 안 될 거고 가건물도 안 되고 옥상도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아까 제가 현장에서 있었던 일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그 부분입니다. 예비 원장님들께서 상가 임대를 하실 경우 부동산 사무소에 소개를 하고 계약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건물주도 위치를 보고 2층 이상은 학원 임대를 생각을 하고 저기 용도에 학원 이렇게 해놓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은 학원 자리 알아본다라고 하면 부동산에서 알아서 소개를 해주시니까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말씀드린 대로 소장님도 잘 모르고 저도 잘 몰랐던 부분인데 현장에서 지인 원장님께서 학원 설립하면서 이런 경우가 있어서 저도 아, 법이 이런 게 있구나 그때서야 알았는데 좀 오래됐습니다, 이 부분은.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근린생활시설 중 학원, 독서실, 교육연구시설 중에 학원의 용도에 쓰이는 3층 이상의 경우, 3층입니다. 3층 이상의 경우 그 층의 당의 용도에 쓰이는 거실의 바닥 면적 합계가 200제곱미터 이상인 경우, 그러니까 공용 부분 빼고 전용 학원으로 사용되는 부분만 200제곱미터니까 약 60평입니다. 3층 이상 전용 면적 60평 이상일 경우 피난층, 직접 지상으로 통하는 출입구가 있는 층 또는 지상으로 통하는 직통계단, 경사로를 포함해서 직통계단이 2개 이상 설치되어 있어야 한다, 이 말이거든요. 2003년 3월 24일 이전 건물은 제외인데, 지인분 원장님께서 봤던 건물은 3층이었는데 300제곱미터가 넘어가는 경우였어요. 그런데 직통계단이 2개가 아니고 하나밖에 없었어요. 학원 설립이 안 되죠. 근데 가계약이 진행된 상태에서 저한테 와서 소장님 이제 설계 들어가야 되니까 현장 한번 보러 가시다 했는데, 그 사이에 이제 이런 사실을 알아서 주인 입장에서는 뭐 사실은 우리가 상식선에서 생각을 하면 학원 하실 분이 했는데 학원 허가가 안 나면 당연히 가계약도 뭐 없었다 이렇게 뭐 되겠죠. 근데 실제로는 가계약금을 못 돌려받았습니다. 그래서 뭐 주인 입장에서 쓴다고 하니 그럼 뭐 임대하겠다라고 해서 가계약서 쓴 거고, 또 원장님은 사실은 이것까지는 또 생각을 못 하시고 가계약을 하시고 알아보시다 보니까 이런 경우가 있어서 계약을 다시 물러야 되는 상황인데 안타까운 경우죠, 그죠? 그래서 사실은 개원 준비하시면 큰 돈들이 많이 들어가는데 가계약금이 제가 얼마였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소 몇백 뭐 아니면 천 단위 정도 되지 않았나 싶은데, 그래서 계약금 반환 관계로 분쟁이 있었다는 거, 그래서 상식선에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있고, 아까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뭐 사무실이라든지 이렇게 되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용도 변경을 해야 되는데, 용도 변경이 쉽게 되는 경우가 있고, 용도 변경을 하는데 추가적인 시설을 설치를 해야 용도 변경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장애인 화장실이라든지, 지체장애인이 뭐 예를 들어서 학원이 2층이면 지체장애인이 만약에 쉽게 갈 수 있게끔 1층 출입구 부분에 경사로 설치한다라든지, 장애인용 화장실 설치라든지, 1층에서 2층으로 연결되는 계단의 손잡이 핸드레일 부분, 이런 부분들 제가 추가로 작업을 해서 용도 변경을 한 경우가 있거든요. 좀 오래됐는데, 그래서 요즘 신축 건물들은 사실은 거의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보시면 1층에 경사로라든지 장애인 화장실이라든지 점자 블럭이라든지 다 있으니까 괜찮은데, 예전 오래된 구축 같은 경우에 용도 변경을 할 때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장님들이라면 특약의 용도 변경은 임대인이 알아서 해준다라고 한 줄 넣으시면 비용 관계는 깔끔하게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비용 들어가는 부분, 이런 부분들, 아까 그 3층에 60평 이상 이런 부분들은 소장님들도 잘 몰라서 제가 학원 작업 많이 하는 거 아니까 저한테 전화 와서 소장님 어떻게 되는데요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 방송 보신 분들은 학원 설립 계약, 상가 계약하실 때 용도 건축물 관리대장 확인해 보시고 용도 변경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면 임대인이 해주는 걸로 서류상 그렇게 정리를 해 놓으면 마음이 편할 것 같고, 이 방송 다음에 용도 변경 관련해서 추가로 하나 설명드릴 게 있습니다. 그 내용도, 그 내용의 결론도 원장님들이 조금 아시기는 어려운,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 방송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방송의 결론도 용도 변경은 임대인이 해주는 걸로 한 줄 넣으세요 이거기 때문에, 그래서 용도 변경은 임대인이 해주는 걸로 그렇게 특약에 한 줄 넣으시고, 학원은 제2종 근린생활시설 동일 건물 내 면적 합이 500제곱미터 있을 경우 반드시 교육연구시설로 되어 있어야 된다. 건축물 관리대장은 민원 24에서 확인할 수가 있다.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